검찰은 비겁하고 졸렬한 증거 은닉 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공정한 재판에 협조하라. 이재명 변호인단 월요일까지 법원에 증거 제출 신청 예고. 이재명 재판 검찰 증거 제출 지연 논란. 이재명 지사 변호인단은 삼월 십팔일 검찰에 이재선의 휴대전화 및 보이스 레코더의 녹음 파일 등에 대해 열람 등사를 청구했다. 그게 삼월 십팔일. 법률상 사십팔 시간 이내에 이에 대한 회신을 하여야 하지만 검찰은 삼월 이십일일 오늘까지도 회신하지 않고 있다. 이러한 법률 위반에 대해 검찰은 양이 상당히 많고 이재선 사생활 관련 내용을 제외해야 하는 절차가 필요하다는 궁색한 입장 표명을 하고 있다. 이재명 도지사 변호인단은 지난번 제출한 이재선과 백모 의사의 이천이 년 정신질환 약물 복용 음성 파일과 같은 증거가 많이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제출된 증거 이상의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가 있을 것이며 지금은 가장 증명력 강한 증거를 쏙 빼고 간접 증거만 갖고 재판하고 있는 것이라며 검찰의 태도를 강력히 비난했다. 사실상 검찰의 증거 은닉 행위라는 것이다. 이 지사 측은 월요일까지 법원에 증거 제출 신청을 하겠다고 예고한 상태이며 이러한 이 지사 측의 대응은 검찰이 사십팔 시간 이내에 회신하지 않을 경우 피고인이 법원에 증거 제출 신청을 할 수 있다는 형사소송법 제이백육십육 조에 따른 것이다. 이백육십육 조를 보면요. 공소 제기 후 검사가 보관하고 있는 서류 등의 열람 등사에 대한 조항인데요. 서류 등의 열람 등사 또는 서면의 교부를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그죠? 일 항이 이겁니다. 아, 그래서 삼 항은 어, 범위를 제한하고 교부를 거부하면 그 이유를 지체 없이 서면으로 통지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사 항을 보면 피고인 또는 변호인은 검사가 제일 항의 신청을 받은 때부터 사십팔 시간 이내에 제삼 항의 통지를 하지 않은 때에는 제이백육십육 조의 사, 제일 항의 신청을 할 수 있다. 그 이백육십육 조의 사가 뭐냐 하면 피고인 또는 변호인은 검사가 서류 등의 열람 등사 또는 서면의 교부를 거부하거나 그 범위를 제한한 때에는 법원에 그 서류 등의 열람 등사 또는 서면의 교부를 허용하도록 할 것을 신청할 수 있다. 이러한 형사소송법 규정에 따른 대응을 변호인단이 하려고 하는 겁니다. 최인호티비의 한 줄 논평. 아무리 똥줄이 타도 그렇지 증거를 은닉하는 검찰이 세상에 어디가 있습니까? 부끄럽습니다.